잠 못 드는 밤의 악몽은 아련한 과거가 되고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당신은 마치 새롭게 태어난 듯 이전과는 차원이 다른 활력과 상쾌함을 온몸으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이 습관은 단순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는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이는 신체의 가장 근본적인 기능인 호흡과 혈액순환을 최적화하여 마치 오래된 기계에 새 생명을 불어넣듯 당신의 몸을 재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깊고 규칙적인 특정 호흡법은 폐활량을 증대시키고 산소 흡수율을 극대화하여 혈액 내 산소 포화도를 높여줍니다. 이는 곧 몸의 모든 세포와 장기에 신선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을 의미하며 특히 뇌 기능 활성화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쳐 잠자는 동안 뇌가 충분히 휴식하고 회복하는 데 필수적인 조건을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체의 특정 근육군을 타겟으로 하는 정교한 훈련은 단순히 근력 증강을 넘어 서혜부와 골반저 부위의 혈액순환을 극적으로 개선시킵니다. 이 부위는 남성 건강의 핵심인 전립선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노화와 좌식 생활 습관으로 인해 혈류가 정체되기 쉬운 곳입니다. 이 오 분 루틴을 통해 마치 강력한 펌프처럼 혈액을 끌어당겨 정체된 혈류를 해소하고 신선한 혈액과 영양분이 전립선 조직에 원활하게 공급되도록 돕습니다. 이는 전립선 건강 유지에 필수적이며 비뇨기계 전반의 기능 향상으로 이어져 배뇨 불편감 감소, 활력 증진 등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불면증으로 인해 밤새 시달리던 악몽 같던 기억들은 이제 더 이상 당신의 삶을 지배하지 못할 것입니다. 매일 아침 창문 틈으로 쏟아지는 아침 햇살과 함께 눈을 떴을 때 당신은 마치 깊은 바닷속을 유영하다 막 떠오른 물고기처럼 상쾌하고 가벼운 몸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온몸의 세포 하나하나가 활기로 가득 차고 머릿속은 어제와는 비교할 수 없는 명료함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이 습관은 당신에게 단순한 잠 그 이상의 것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회복과 재생, 그리고 새로운 시작의 기회입니다. 당신의 삶의 모든 순간이 이 오 분 습관을 통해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이 밤 습관의 과학적 핵심은 당신의 몸속 산소량을 최적의 상태로 끌어올리는 혁신적인 접근 방식과 현대인의 고질병이라 불리는 과도하게 긴장된 투쟁 도피 반응의 원천, 즉 교감신경계를 뿌리부터 효과적으로 이완시키는 데 있습니다. 겉으로만 가볍게 하는 스트레칭이나 일반적인 저강도 운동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이 강력하고도 정교한 루틴은 당신 몸의 가장 깊숙한 세포 하나하나, 그리고 가장 섬세한 신경망에서부터 근본적인 변화의 바람을 일으킵니다. 풍부한 산소가 공급된 신선한 혈액이 심장 박동에 맞춰 온몸 구석구석을 힘차게 순환하며 오랜 시간 굳어있던 근육과 신경의 긴장이 사르르 풀립니다. 마치 얼어붙었던 강물이 봄을 맞아 녹아내리듯 몸과 마음의 긴장이 해소되며 스트레스 지수는 믿을 수 없을 만큼 급격히 하락하는 것을 스스로 체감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신체적, 생화학적 변화는 놀랍게도 단순한 육체적 개선을 넘어 정신적인 평온과 전에 없는 수준의 자신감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당신은 더 이상 무기력과 불안에 갇힌 채 살아가는 남성이 아니라 매 순간 활기 넘치고 당당하며 삶의 모든 순간을 즐길 줄 아는 진정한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교감신경계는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몸을 비상상태로 만들어 대처하게 하는 중요한 시스템이지만 현대사회에서는 지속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이 시스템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만성적인 긴장 상태를 유발합니다. 이는 수면 방해, 혈압 상승, 소화 불량, 그리고 만성 피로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이 오 분 습관은 의도적으로 부교감신경계를 활성화하여 교감신경계의 과도한 활동을 진정시키고 몸을 휴식과 소화 모드로 전환시킵니다. 이를 통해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관이 확장되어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근육과 신경의 긴장이 완화됩니다. 특히 특정 호흡 패턴은 뇌의 알파파 생성을 촉진하여 명상 상태와 유사한 평온함을 유도하며 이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자연스럽게 감소시킵니다. 몸이 긴장에서 벗어나 편안해지면 당신의 마음 또한 불안과 초조함에서 벗어나 평온을 되찾게 됩니다. 마치 거친 파도가 잠잠해지고 잔잔한 호수처럼 변하듯 당신의 내면에는 평화와 안정이 찾아올 것입니다. 이러한 내적 평온은 곧 외적인 자신감으로 발현됩니다. 더 이상 작은 일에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하고 당당하게 자신을 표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마치 얼어붙었던 강물이 봄을 맞아 녹아내리듯 당신의 몸과 마음의 긴장이 해소되고 그 빈자리에 새로운 활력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 이 오 분 습관은 단순한 운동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내면의 치유 과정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무기력이라는 이름의 그림자에 갇힌 존재가 아닙니다. 매 순간 활력이 넘치고 어떤 도전 앞에서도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진정한 삶의 주인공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건강법이 아닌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기적의 오 분 습관, 이 어떤 값비싼 약물 처방이나 위험한 시술 없이 오직 당신의 몸 스스로가 지닌 타고난 치유의 힘과 자연적인 회복 능력을 활용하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화학적인 부작용이나 예상치 못한 합병증에 대한 단 한치의 걱정 없이 당신의 꾸준한 노력과 흔들리지 않는 의지만으로 건강을 근본적으로 되찾을 수 있다는 점이 이 습관이 가진 가장 혁신적이고 파격적인 장점입니다. 이미 수많은 평범한 남성들이 이 습관을 자신의 삶에 도입함으로써 만성적인 고통과 불편함에서 벗어나 활력을 되찾고 삶의 질을 혁신적으로 개선한 생생한 성공 사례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줄을 잇고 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만성적인 피로에 시달리지 않으며 아침을 활기 넘치는 에너지로 가득 채우고 하루하루를 열정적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이 습관이 단순한 건강법을 넘어 모든 남성의 삶에 다시금 활력을 불어넣는 조용한 선물이자 어둠 속을 밝히는 희망의 등대와 같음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당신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습관은 당신의 몸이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내는 방식입니다. 마치 잠자는 거인을 깨우듯 당신의 몸 안에 내재된 놀라운 자기치유 능력을 일깨워 건강의 균형을 되찾게 합니다. 복잡한 약물 복용이나 고통스러운 시술에 부담 없이 오직 당신의 의지와 오 분이라는 짧은 시간 투자만으로 이러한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은 실로 경이로운 일입니다. 많은 남성들이 건강 문제에 직면했을 때 당장 눈에 보이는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 약물에 의존하거나 혹은 더 나아가서는 침습적인 시술을 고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방법들은 종종 부작용을 동반하거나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는 한계를 보일 수 있습니다. 반면 이 오 분 습관은 인체의 자연스러운 생체 리듬과 회복 메커니즘을 존중하며 외부적인 개입 없이 스스로 건강을 되찾도록 돕습니다. 마치 자연의 섭리처럼 꾸준히 실천할수록 당신의 몸은 더욱 강인해지고 활력을 되찾을 것입니다. 이미 수많은 남성들이 이 습관을 통해 새로운 삶을 선물받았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만성적인 허리 통증, 소화 불량, 불면증 같은 고질적인 문제들에 시달리지 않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온몸 가득 넘치는 에너지와 함께 새로운 하루를 맞이하고 저녁에는 깊고 편안한 잠을 통해 다음 날을 위한 완벽한 재충전을 이뤄냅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피로의 흔적 대신 생기와 활력이 가득하며 삶을 대하는 태도 또한 훨씬 긍정적으로 변모했습니다. 이 습관은 그들에게 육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평온과 삶의 진정한 의미를 되찾아 주었습니다. 그들의 성공담은 이 오 분 습관이 단순한 건강 비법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조용한 기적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어두운 터널 끝에서 만나는 한 줄기 빛과 같으며 당신의 삶에 새로운 희망과 활력을 불어넣어줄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이제 당신이 이 선물을 받아들일 차례입니다. 지금 당장 망설이지 말고 이 놀라운 밤 오 분 습관을 당신의 일상으로 들여오십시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단 오 분만 당신의 몸과 마음을 위해 진정으로 투자하면 됩니다. 상세하고 이해하기 쉬운 가이드라인이 명확하게 제공되므로 건강 상식이 부족하더라도 누구나 쉽게 따라하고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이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변화가 앞으로 당신의 미래 건강과 삶의 활력에 얼마나 거대하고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킬지 상상조차 해보셨습니까? 오늘 밤 당신은 스스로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지고 의미 있는 조용한 선물을 선사하고 내일 아침 거울 앞에선 완전히 달라진 활기 넘치고 자신감 넘치는 새로운 자신을 보고 경이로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은 분명 이 오 분 습관을 시작하기 전과 후로 극명하게 나뉘는 전례 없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더 나은 삶, 더 건강한 미래를 위한 당신의 현명한 선택이 바로 지금 시작됩니다. 당신의 하루 중 단 오 분, 그것은 어쩌면 잠 못 이루는 밤에 낭비하는 시간보다 짧고 의미 없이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시간보다 훨씬 가치 있는 투자일 것입니다. 이 오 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라 당신의 건강과 미래를 위한 가장 현명하고 전략적인 투자입니다. 시작하는 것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복잡한 장비나 특별한 공간이 필요 없으며 오직 당신의 침대 옆이나 조용한 방 한구석이면 충분합니다. 제공되는 상세한 지침들은 마치 친절한 개인 트레이너가 옆에서 설명해 주듯이 쉽고 명확하게 모든 동작과 호흡법을 안내할 것입니다. 건강 지식이 전무하더라도, 운동에 대한 경험이 없더라도, 심지어 몸이 뻣뻣하다고 느껴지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고안되었습니다. 첫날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위대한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매일 밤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이 오 분 습관은 당신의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마치 식사처럼 혹은 잠드는 것처럼 익숙하고 편안한 루틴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아마 놀라게 될 것입니다. 단 오 분이라는 작은 투자가 당신의 삶 전체에 얼마나 거대하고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키는지 말입니다. 수면의 질이 향상되고 혈압이 안정되며 스트레스가 감소하고 자신감이 샘솟는 경험은 단순한 신체적 변화를 넘어 당신의 정신적인 안정감과 삶의 만족도를 극대화할 것입니다. 오늘 밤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당신이 아닙니다. 이 순간부터 당신은 자신의 건강과 미래를 스스로 개척해 나가는 용기 있는 존재입니다. 거울 속 자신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십시오. 그 안에는 피로와 불안 대신 새로운 활력과 빛나는 자신감으로 가득 찬 당신의 모습이 비춰질 것입니다. 이 오 분 습관은 단순한 건강법이 아니라 당신의 삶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마법의 열쇠입니다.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투자, 바로 당신 자신을 위한 투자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더 나은 삶, 더 건강한 미래, 그리고 훨씬 더 행복한 당신을 위한 현명한 선택이 바로 오늘 밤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